계속해서 엔진 후드 쪽에 배기 통로를 만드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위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미지를 보면 배기 통로가 이런 식으로 되는데, 먼저 스케치를 좀 해주겠습니다. 스케치를 오른쪽에서 보면서 들어가겠습니다. Positioned 스케치를 선택하고 다음같이 좀 키워서 보겠습니다. 자, 선택이 안되니까 ZX plane을 선택하고 swap하고 엣지가 reverse edge 이쪽으로 와줘야겠습니다. 오케이 하고 이 상태에서 이쪽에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이쪽이 좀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위에가 이 공간, 뚫린 공간입니다. 여기에다가 이 정도, 여긴 나중에 위에는 trimming 할 거니까 요 밑에가 이 정도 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스케치 빠져나가겠습니다. 스케치 빠져나가고서 얘를 이제 한번 대충 보겠습니다. 얘를 이제 Part Design으로 넘어가서 위에서 보겠습니다. 얘가 이쪽인데 이쪽으로 쭉 extrude를 해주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패드를 해줄 건데 패드를 하겠습니다. Topological operator 뭐 쓸데없는 profile bar 들어간데 지금 이거와는 상관없이 이렇게 하고서 오케이 하겠습니다. 여기 seek을 해주면은 라인 갖고도 solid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seek을 해줍니다. 그럼 메시지가 이제 안 뜨고 얘를 어느 정도까지 빼줘야 되냐, 이 끝난 데까지 충분히 나오도록 이렇게 쭉 빼줍니다. 위에서 봐야지 정확할 것 같습니다. 한 요 정도까지만 나오면 되겠고, 그리고 이쪽은 조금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줍니다. 한 이 정도 보겠습니다. Trimming이 걸릴지 모르니까 이 정도 해주겠습니다. 얘 두께 옆에서 보면은 이쪽에서 보겠습니다. 이 라인을 이용해서 두께를 줘갖고 extrude를 시켜준데, 즉 패드를 시켜준데 두께를 한 10mm 정도 해주겠습니다. 얘를 한번 올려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뒤로 빼지 말고 여기를 뒤로 약간 빼는 게 나을 것도 같은데, 여기를 0하고 여기를 한 10mm 정도 빼주겠습니다. 그럼 이쪽 앞쪽으로 빠집니다. 앞쪽으로 한 10mm 정도 빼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서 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쭉 두께 10mm짜리로 쭉 뽑아져 나옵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패드가 하나 만들어지는데, 좀 패드가 만들어졌고 얘를 이제 앞으로 좀 복제를 해줘야겠습니다. 복제를 하기 위해서 Insert 메뉴로 가갖고 이쪽으로 와서 Rectangular Pattern을 선택하겠습니다. 얘를 이용하던 Translation을 이용해도 상관없는데 Rectangular Pattern을 하고 지금 패드를 잡은 상태입니다. Pattern Object는 패드가 지금 잡혀있으니까 여기 바로 선택이 되어 있고, 얘를 몇 개 할 거냐 한번 옆에서 보면서 한 10개 정도를 해야 합니다. 10개 정도를 하는데 간격을 한 60mm 정도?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격을 60mm 정도로 보호하고 볼 거 있는지 확인하고 Instance Spacing 얘가 다 안 볼 텐데, 네, 이 정도 하고 좀 어느 쪽으로 빼줄지를 여기 방향을 지정해 줘야 합니다. Reference Direction을 여기 X축입니다. Right 클릭하고 X축으로 10개를 뽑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면은 된 것 같습니다. 자기 자신 원래 걸 포함해서 10개를 뽑는데 간격은 60mm입니다. 이 정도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조금 필자가 좀 조정을 하기로 하고 오케이를 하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괜찮은지. 괜찮을 것 같은데 이 두께를 조금 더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께를 좀 더 주기 위해서 right 클릭하고 패드 이쪽으로 가고 Edit Sketch, 얘가 아니고 여기 패드로 가고 thickness를 한 10, 한 4, 한 5, 15mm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좀 더 두꺼워집니다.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두께가. 아니면 거의 한 20mm 정도까지 해도 가야 할 것 같은데, 일단 여기는 적절한 두께는 필자 따로 조정하기로 하고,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위쪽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줘야 합니다. 위에 옆에서 보면은 엔진 후드 위쪽으로 얘들의 패드들이 쫙 튀어나왔습니다. 얘들을 잘라줘야 합니다. 얘들 잘라주려면 기존에 있던 surface를 이용하면 됩니다. 이쪽으로 와갖고 엔진 후드용 surface 얘를 여기서 감춰주고, 이쪽으로 와서 얘를 이용해서 얘를 잘라주면 될 겁니다. Insert 메뉴로 가서 Surface Based Feature로 가서 Split 해줍니다. 칼날로 쓸 애는 얘입니다. 지금 Face가 선택되고 있는데 Split 했습니다. 클릭합니다. 보관할 쪽이 어디 쪽이냐, 화살표를 클릭해서 밑에 쪽을 보관하고 위에 잘라줄 겁니다. 오케이 합니다. 그럼 위에 잘라지고 이제 right 클릭해갖고 감춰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들을 위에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갖고 배기 통로가 엔진 후드 쪽에 배기 통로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를 이런 식으로 좀 놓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엔진 후드와 엔진 후드 쪽에 있는 배기 통로를 만드는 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